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양승태 사법농단, 이거 카스맨님이 쭉 이제 바이오로직스 사법농단 꼭 쭉 달아주고 계신데, 예, 얘 매운맛이 없지만 정말 중요한 이슈.
네. 네.
네.
그 사법농단에서 그 이번에 그 대법원에서 그 판사 열세 명 중에 여덟 명 징계를 결정을 했어요.
네.
예,
그랬는데 저도 봤죠. 이거 누구누구 이렇게 됐는지 봤는데 그 라인이에요.
네.
임종헌 라인.
네.
그러니까 임종헌한테 그 처음에 우리, 우리가 처음에 얘기가 시작이 됐었던
예,
그렇죠.
예,
판사들 사법농단 그 얘기가 시작됐었던 그 이규진 판사라고 있어요.
네.
예,
그 얘기를 그 위에 이제 걸쳐서 이제 안 한다 뭐 그런 걸 중간에 연결다리 역할을 했던 그 사람이 제일 메인으로 이제 받았고, 그 많은 문건들을 했던 장다주 판사인가 정다주 판사인가 뭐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징계가 됐는데 거기까지만 딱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징계가 어, 수위가 어때요?
그건 뭐 육 개월 정직이 제일 셌고요. 그리고 감봉, 뭐 한 삼 개월 감봉, 뭐 그냥 견책, 그리고 뭐
<laughs> 뭐 장난해. 예.
예,
아니
잘못은 있으나 뭐 처벌은 하지 않고 경고 뭐 그런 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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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징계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게 정확히 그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딱 임종헌까지 하고 우리도 징계했어. 나쁜 애들 다 추려냈으니까 더 이상 얘기하지 말자.
잘라 판사 옷을 벗겨야지. 이걸 무슨 뭐 감봉, 뭐 정직, 이게 뭐 휴가 갔다 와 이거 아니야?
네.
잠잠일 때까지.
네. 그래가지고 그 지금 많이 얘기하는 게 뭐 대법관 탄핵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예,
판사들도 바꿔야 된다라는 그런 운동들이 많이 되고 있지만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예. 음.
예,
그래서 저도
아, 이게 판사의 페미가 묻어야 되는데. <laughs> 아, 이게 몰라, 애들이 관심이 없어. 판사 매갈 좀 하세요, 좀 대법원 대, 대법원 판사들, 아,
아니에요.
아예,
그 워마드 무죄 하나만 딱 해주면 <laughs> 될 것 같은데.
대법관들.
아예 하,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우리가 모를 뿐- 모를 수도 있어요.
아, 그래. 아.
하고 있는데 모르게 할 수도 있어.
네. 그러니까 저게 일 년이 최대인데, 왜냐하면 이게 법원 행정처 안에서 내릴 수 있는 자체 징계예요.
예,
그러니까 뭐 외부 징계가 아니라 내, 우리는 내부에서도 이렇게 열심히 추려내려는 작업을 하고 있다.
음.
근데 그 받아낸 사람들이 이제, 그리고 이게 보면은 의혹 연루판, 연루판사 여덟 명이라 그랬는데 의혹 연루, 연루가 아니라 임종헌은 걸려 들어간 거예요. 이 사람은.
네.
예, 걸려 들어왔어요.
예.
그러니까 징계 받은 사람은 의혹이 아니라 잘못한 게 있는 사람들만 징계를 준 거고,
예,
그렇죠.
의혹이 있는 사람은 그 위에 있는 그 대장 두
그렇죠. 대장 두 명 있죠.
명
명과 그 총대장, 그
야, 양승태까지.
총대장, 네,
양승태랑 그 뭐야 박병대랑 그 뭐 한 명 고영한,
예. 예. 예.
고영한.
그 라인이 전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어,
지금 양승태가 타노스거든요.
그렇죠.
예.
제가 봤을 때 양승태 잘리면 한 절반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거기.
걸려서 들어가면
양승태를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타노스를 잡아야 되는데.
그래서 그 지난번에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슬슬 누군가는 어떤 의원들은 배심원제의 얘기를 좀 꺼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었어요.
네. 네, 맞아요.
배심원제.
그 왜냐면은 지금 그 이 로펌과 판사 간의 그 긴밀한 커넥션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판사가 끝나면 로펌으로 들어가서 로펌에서 그 전관예우를 받으면서 원래는 똑같은, 똑같은 사건이 올라가도 어떤 로펌이 맞느냐에 따라서 그
그렇죠.
그리고 또 누가 맞느냐.
결과가 달라지는 거를 파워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얘들이 부자가 될 수 있고 그 안에서 이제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거를 파괴해주기 위해서는 판사의 파워를 좀 약하게 해야 되는데 판 그렇죠.
이거는 국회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슬금슬금 물론 배심원제가 반드시 좋은 건 아니지만 배심원제를 검토한다라는 얘기만 해도 사법부에서는 약간 그 위기를 느낄 수 있는 거죠.
음.
이게 아 이게 임종헌 그냥 처벌하고 내부하고 원래 우리 가던 그 김현장과 바른과 함께 했던 대형 로펌과 판사들 간의 그 권력과 돈의 이 순환 고리들을 아 이게 쉽지 않아지는구나.
음. 아.
왜냐면은 로펌 입장에서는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배심원제가 오면 판사만 구워 삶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배심원들을
배심원을 누가 될지 모르지만 그 배심원들 일일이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판사가 자체에 힘이 떨어져 버리니까 얘네들 로펌 입장에서는 판사한테 굳이 그렇게 지금처럼 잘해줄 필요가 없어요.
네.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 몇 개 로펌들 안에서 정해진 숫자의 판사들이 그 안에서 계속 돌고 돌고 전관예우를 하고 미래에 네가 가면은 내가 도와줄 거야. 후배가 도와주고 선배는 후배가 돕고 후배를 선배가 돕고 이 순환 관계가 무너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뭔가 시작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지만 배심원제 하지만 슬금슬금 이제 이런 그 신뢰를 잃은 상황이라면 누군가는 이거에 대한 얘기를 꺼내서 한번 공론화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지금 그, 그 국민 저기 뭐였죠? 그 국민 들어가가지고 배심원제 하는 거 이게 있기에
그러니까 배심원제 있죠. 선택적으로 하는.
네.
선택적으로 하는 아니 그거를 이제 아예 공론화해서 그냥 모든 재판에
아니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어도 좀 더 이제 강화시키는 그게 필요하다는 거죠.
음,
미국 같은 경우는 아예
네.
예,
배심원들이 판결을 하게 돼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돼 있죠.
그리고 배심원들의 판결을 결정해 주는 게 이제 판사인 거고.
그렇죠. 그래서 여러 문제가 있긴 한데 뭐냐면은 이제 법알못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일반인들이니까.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맞지 않는 그런 약간 인기에 영합한 그런 판결이 나올 수가 있다는 문제점은 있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여러 인원들을 하는 거고
네. 네. 그래서
판사들보다 더 똑똑할 것 같은데 <laughs> 이 새끼들. 이 개 양아치 새끼들 이거.
아무튼 그래서 이게 참 끊겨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
네.
판사와 로펌이 왜 한패가 됩니까? 변호사랑 판사는 같은 편이 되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변호사와 검사가 경쟁을 하고 판사는 그 결정을 내려 둘의 그 자료들 증거 자료와 그런 것들을 보고 법적으로 올바른 판단을 해줘야 되는 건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똑같은 비슷한 사건에 비슷한 증거가 있어도 거의 똑같은데 어떤 로펌이 맡으면 이거는 무죄가 되고 이거는 유죄가 되고 이렇게 판결의 결과가 바뀐다는 건 있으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많이들 얘기하는 게 뭐 에이아이 판사를 도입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고는 있는데
그게 뭐 앞으로 미래에 없어질 직업 중에 판사가 있었죠.
네.
뭐 인공지능이 고도로 발달된 사회에서는 판사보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더 공정한 판단을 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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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연구가 미국 같은 경우에 되게 활발하게 되고 있어요.
음.
그 제 그 후배가 스탠포드에서 지금 박사과정을 하면서 연구를 했던 그 참여했던 연구 중에 하나가
음.
음.
그 많은 그 과거의 판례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 판결을 내려주는 게 얼마나 그 실제 판결과 유사할 것이냐 뭐
아.
음.
그런 그 네, 스터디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연구들을 하겠죠. 네.
그래서 만약에 그게 되면 미래에는 정말 어쩌면은 일 차적으로 그 screening 된 결과를 보고 그걸 본 다음에 이제 사람이 한 번 더 재검토를 해서 결정을 내는.
네.
그 왜냐하면은 자료가 너무 많기 때문에 판사가 하루에도 처리해야 될 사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대법원 판사가 처리해야 될 사건 수가 엄청나게 많아요.
네. 네, 너무 많죠.
삼 심에서 처리해야 되는 게 지금 현재 하루에 열 몇 개를 해야 되는데 삼 심까지 왔다는 얘기는 일 심 하고 몇 달 모아서 이 심 오고 몇 달 모아서 삼 심 오면 자료 하나당 이만큼씩 모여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대법관을 늘리려고 했는데 그거는 또, 아, 싫고.
또 지금 그 왜냐면은 제가 그 그것도 보니까 그거예요.
어, 그건 싫고.
그 일제징용 그거 하려면 바꾸려면 전원합의체 올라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아.
네.
전원합의체에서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죠.
아.
대법원이 많아지면, 대법관이 많아지면.
예. 많아지면.
그러니까 대법관이 적으면 삼 심의 결과도 뒤집을 수가 있었는데 대법관이 많아지면 삼 심의 결과가 나버리면 뒤집을 수 없으니까 이게 싫은 거죠.
예. 예, 맞아요.
이게 싫으니까 그건 또 반대해서 상고법원 만들려고 그렇게 했는데 이러다가 불똥이 에이아이 <laughs>
그렇죠. 예.
<laughs> 법.
법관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참 배심원제 검토를 해야 된다, 해야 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처럼 지금 사법부에 대한 신뢰도가 바닥을 이미 예, 불신이 생긴 상황이고, 검찰 쪽은 어떨까?
그렇죠. 불신이. 네.
사실은 우병우 막 이러면서 그 당시 이제 국정농단 때 우병우 뭐 실실 웃으면서 있는 거를 그 망원 <laughs> 렌즈를
네. 네.
조선일보 기자였죠, 그것도.
예, 찍어가지고 검찰이 썩었다.
네. 음.
검찰 개혁은 지금 좀 쏙 들어간 상황이죠.
근데 왜냐면은 검찰 같은 경우에 파워가 기소를 하느냐 안 하느냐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검찰이 가지고 있는 최대 파워는 뭐냐면 얘를 기소를 안 해버리면 판결까지도 안 가니까.
기소권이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검찰의 파워가 굉장히 셀 수 있어요.
네.
근데 그 빅 이슈들은 검찰이 기소를 안 하기가 어려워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작은 건들 있잖아요.
예.
작은 건들은 검사의 파워가, 그냥 우리의 실생활에서는 검사의 파워가 판사보다 더 셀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음, 맞아요.
왜냐면은 뭘 그냥 검사가 아니 그냥 이거 여기서 그냥 기소 중지 뭐 파기 이렇게 해버리면 끝나고 사람들이 관심도 없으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비 문제는 그 삼성이라든지 아니면 뭐 사법농단이라든지 뭐 그런 일제징용이라든지 그런 빅 이슈들이잖아요.
제일 빅 이슈 이재명.
네, 네, 이재명이라든지
제일 중요해. 이재명. <laughs>
사람들한테는 <laughs> 더 중요한 건 이건데 <laughs> 사람들한테는 이재명.
그 이재명도 보면 이게 검찰의 파워예요. 검사의 파워.
네.
기소 중지해버리면 판사는 어, 기소 안 됐는데 내가 뭘 해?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중간 단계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이제 검사의 기소인데, 근데 저는 이게 좀 검사들도 판사들도 파가 있듯이 검사들도 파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누군가 안 하면 검사가 한 명이 아, 내가 하고 싶다라고 적극적인 의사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음, 그렇죠.
음.
판사는 뭐가 문제냐면 네가 낸 판결을 내가 하고 싶어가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한번 맡으면 이건 끝이잖아요. 특히 삼 심까지 가, 나는 지방법원에 있는 사람은 지방법원에서 내가 될지 누가 될지 모르는 거고
예.
네.
예, 예.
그걸 선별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 핵심적인 사건에서 올라간 상황에서는 판사가 파워가 세고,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이게 개혁이 안 되면 이거는 정말 문제가 생긴다.
그렇죠. 뭔가 정말 견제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는 쪽이 사법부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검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네가 안 해? 내가 할게.
음.
이러면은 이제 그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소는 할 수 있으니까.
예, 그렇죠.
네.
근데 판결 같은 경우에는 어? 네가 이렇게 했어? 나는 다르게 생각해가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 사법부에 대한 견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를 좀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네. 그래서 일단은 검찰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예, 중앙지검인가 서울중앙지검에 이제 중앙지검장이 되면서 약간은 검찰 개혁에 대해서는 요구가 좀 줄어들긴 했는데 시스템적으로 이제 공수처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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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논의는 지금 아직 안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공수처를 만들어서 검찰도 견, 검찰 권력도 견제를 해야 된다라는 논의가 계속 진행이 되다가 이거는 일단은 지금 없고 일단은 사법부를 어떻게 할 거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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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가 생각했을 때 그거를 좀 나눌 수 있는 게 뭐냐면, 검사 같은 경우에는 그 예를 들어서 우파 쪽이라고 한다면 드루킹 검찰을 자기는 정말 하고 싶겠죠.
음.
예.
그 사람들은 드루킹을 하겠죠.
네.
<laughs> 그리고 다른 쪽에서는 어, 나는 이거에 대해서 좀 해야겠어.
네.
삼성을 파야겠어.
네.
사법농단 해야겠어. 그 사람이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 뭐 중간에 그렇게 무슨 개혁을 하는 그런 기구도 물론 해서 다 하면 좋겠지만, 어쨌든 생각이 다른 사람이 있어도 이게 자기의 생각을 실제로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대법원장이랑 많은 쪽이 뭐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는 견제라는 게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의견이 나가기가 좀 힘들어지는.
그러니까는 이게 대법원 판결에서 좀 의아했었던 거가 스타트가 저는 한명숙이라고
네. 아, 네.
아.
생각을 하거든요.
네.
증언이 굉장히 좀 엇갈리고 그 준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유죄가 났어요.
네.
그리고, 그리고 굉장히 빨리 났어요.
네.
네, 맞아요.
예, 빨리 났고 그래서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제가 대법원에 대한 신뢰가 좀 있었어요. 멍청하게.
음, 음.
그래서 <laughs>
그때 아니 그때 당시에는 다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많이들 그랬어요. 예.
그 원래 그 사람 사람들이 국민들이 가장 신뢰 있던 기관이 어디였냐면 사법부 중에서도 판사, 그 다음에 시민 그 시민단체가 제일 높았는데 어느 순간인가 이 사법농단 요거 터지기 직전부터 이게 떨어져 가지고 지금 제일 바닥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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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은 걸렸는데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요.
하는
그렇죠.
지금 뭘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한명숙이 왜 이렇게 빨리 됐지? 그 그리고 정봉주.
아, 네.
네,
정봉주 삼심도 빨리 됐어요.
그렇죠.
맞,
그것도 네.
일반적인 사건보다 굉장히 빨리 됐고 그거를 유죄가 났죠.
그 법원 행정처가 했던 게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뭐 결론이냐, 뭐 어떻게 날지 뭐 그거까지는 잘 뭐 자기네들이 뭐, 뭐 법적으로 직접적으로 지시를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선고 그거를 이제 타이밍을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할 수 하도록 압력을 넣을 수는 있죠.
네. 그렇죠.
걔네들이.
그쵸.
그런 부분에서는 좀 이상하게 느껴지긴 하죠.
그래서 이제 사법부에 대한 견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가
네.
정말 이 문재인 정부에서 해야 될 일들이 많은데 너무 어렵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재미도 그리고 관심도 없어요.
할 것도 많고.
이게
재미가 없어. 이 새끼들 나쁜 놈들이 되게 어렵게 만들어놔갖고 국민들이 재미가 없게 한 다음에 그리고 언론들이
네.
네.
언론들이
안 해줘. 일을 안 해요 지금.
언론들이 또 한패다 보니까
그러니까 하기는 하는데 네이버 메인에 안 뜨죠.
네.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 내용들을 다 제가 뭘 기자도 아닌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것도 있고. 네.
그냥 오기 전에 좀 검색을 하고 아 이런 일이 있어? 하면서 오는데 매일 올 때마다 아 이것까지 이렇게까지?
맞아요.
이런 얘기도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깊이 파면 팔수록 이게 좀 황당한 일들이 되게 많이 일어나요.
네.
뭐 훅훅
맞아요.
그래서
그리고 기사 보다 보면 훅훅 바뀌어요. 뭐 내용이 이게 뭐지?
그러니까 기자들이 쓴 기사를 여러
이게 뭐였지?
정리를 네 맞아요.
개를 놓고 정리를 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네.
예, 저도 이제 그 시사건건 유튜브 페이지에 이렇게 뭐 편집해서 하나씩 하나씩 하는데 이게 내용이 너무 정보들이 조각나 있거든요.
음.
네.
이거를 모으다 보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음.
<laughs> 오, 이거였어? 이런 게.
그러니까
와, 심각한데? 그래서 정리해서 딱 올리면 아무도 안 봐.
재미가 없어.
<laughs> 아,
<laughs> 아니 지금 관심을 핫하게 가지고 있는 것만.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김부선이 한번 <laughs> 나 이재용하고도 바람 폈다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되는데 안 그러면 이게 <laughs> 관심을 안 가져요.
<laughs> 어,
안타깝게. 아,
아, 그러면은 안 믿을 거예요.
아,
이재용 smoking gun 있다.
아, 왜냐면 이재용이 뭐하러 김부선이야.
사람 취향 어떻게 알아?
아, 그렇구나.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취향, 취향 모르죠.
아.
특히 진짜.
네. 취향은 알 수가 없죠.
아,
지금 또 총각 아닌가요? 아닌가? 결혼했나?
아, 이재용 지금 이혼하고 혼자 아직 그, 예.
아, 그렇죠. 혼자죠.
예,
예.
네.
혼자예요.
음.
모르지. 여러 명을 거느릴지도 몰라.
음. 아, 뭐 합법이잖아요. 뭐 불법은 아니니까.
아, 그렇죠.
뭐 어쨌든 간에.
아, 불법 아니니까.
예.
네.
부럽네요.
<laughs>
<laughs>